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은 꿈분석 396번째 시간으로 재물과 신발 꿈에서 8탄 스키 신발 꿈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
음,
스키라는 것은 우리는 그 얼음 위에 타는 것이, 안 그러면 눈 위에 탈 수, 주로 눈 위에 타는 것이 스키 신발이죠.
네네.
스케이트는 얼음 위에 타는 기고, 스키라는 것은 좀 길쭉하게 만들어서, 우리가 물론 철로 가지고 스키를 그 신발을 만드는 것도 있는데, 강원도 초등학생들이라든지 중학교 고등학생들은 눈이 많이 올 때 이 스키를 타고 학교에 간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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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 스위스 같은 데도 보면 눈이 많기 때문에 스키를 타고 학교에 가는 경우가 많답니다.
예,
근데 왜 스키는 우리가 꼭 무슨 밑에 쇠가 있어서 있는 것도 있지만 주로 강원도 학생들은 나무로가 된 스키를 갖고 있답니다.
음,
나무를 아주 뭐 물풀의 나무같이 좀 얌은 나무가 있죠.
네네.
남은 나무를 아주 스키같이 끝과 처음을 조금 이렇게 굽혀서 이렇게 우리가 이래 타면은 평면이 되기나 하게 되면 눈에서 빠지죠.
그 가운데에다 쇠를 박고 우리 클 때 그렇게 탔거든요.
아, 그거는 스케이트 종류죠. 그거는 스키 눈이 많이 오지 않고, 스키는 눈이 많이 오는 지금 강원도 산골 같은 데는 스키고, 일반적으로는 스케이트입니다.
아, 스키하고 또 스키? 음, 아, 스케이트,
그거는 날을 가지고 이제 옛날에는 그 어떤 쇠가 없기 때문에 구리 철사 있죠.
음, 네네.
철사 그거를 조금 약간 쪽바로 만들어서 조금 갈면은 좀 반짝반짝 하거든요. 그래서 앞뒤를 약간 굽혀 가지고 이렇게 얼음을 약간 턱이 높아도 무난하게 잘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것이 그 스키입니다.
음, 네네.
그거는 스케이트고, 이제 스키라는 것은 나무로도 만들 수가 있죠.
네, 어, 예, 예.
왜냐 밑에 내려가면 되기 때문에.
음,
그래서 이게 그 스키 신발이라는 것은 눈 위에 타는 것이다.
예,
우리는 그 가죽을 스킨이라 그러죠. 땅 가죽을 뭐 스킨십 한다 뭐 이렇게 하면은 서로가 피부를 맞닿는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스키라는 것은 건너뛸 수가 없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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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우리는 스케이트를 타게 되면 어떻습니까? 항상 우리가 어떤 사람이 앞지를 때는 뭡니까? 꼭 뭐 달려가듯이 하면서도 이것이 꼭 뭐 뱀같이 옆으로 그대로 기는 것이 아니고 개구리 이렇게 뛰듯이 이렇게 갈 수가 있지만 스키는 뛸 수가 없죠.
예, 예,
왜냐하면 길기 때문에 뛸 수가 없습니다.
예,
자기 그 어떤 보폭보다도 이것이 크기 때문에 절대 뛸 수가 없죠.
어, 높은 데서 확 날잖아요.
아, 그거는 뭐 뛰는 것보다는 이제 그 스키를 연속으로 탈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행위지 않습니까? 어쩔 수 없는, 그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 똑바로 떨어지면 그 어떤 충격이 심하기 때문에 회전을 함으로 해서 충격을 완화하는 것이죠.
음, 완전 묘기행 진짜. 네.
그래서 이 스키 신발은 우리는 어떤 스키 신발 눈 위에 있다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스키 신발을 꿈속에서 보았다. 그럼 눈이라는 것은 겨울에 내리고 겨울이라는 것은 우리는 불황이라든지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조금 힘든 시기죠.
예, 예.
이때 스키 신발을 받았다는, 뭐 신었다, 받았다, 탔다 이렇게 한다는 것은 그 눈을 헤쳐나가는 것이죠.
예, 예.
특별한 보안 장치라고 볼 수가 있죠.
예.
그래서 자기만이 스키 신발을 신었다 하면 그 회사를 구출할 사람 자기밖에 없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서산에서 옛날에 그 간척을 할 때 한 200m 정도는 물살이 세가 도저히 그것이 흙이 떠내려가고 돌이 떠내려가기 때문에 도저히 막을 수가 없었답니다.
네네. 예, 예.
일대 고 정주영 회장, 현대그룹 회장님께서는 한 35만 톤의 폐고선을 거기에서 우선 앞에서 두고 물살을 차단시키면서 이것을 했습니다.
음, 음, 아,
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눈보라를 그 어떤 헤치고 나간 스키 비슷하게 그때 그 배는 바로 스키 역할이죠.
음, 예, 예.
내가 가는 것을 아주 험한 길을 오히려 즐기면서 이렇게 아주 힘든 것을 아주 뭐 재밌게 가는 것이죠.
예.
그런 것은 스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려운 것을 대신 어떻게 쉽게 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것이죠.
네.
오히려 뭐 우리가 뭐 홍수가 졌을 때 배 타고 만약에 간다 그러면 어떻습니까? 그게 오히려 어떻게 보면 스키 역할이죠. 다른 사람 빠져 죽는데 나는 즐긴다 이거죠.
아, 네네.
오히려 좀 그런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방법에 따라 다 다르죠. 다음 시간에 신뢰와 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 배웠습니다.